최근 보수 유튜브 채널 영상에 대해 한꺼번에 부적절한 영상이라고 자동 신고하고 댓글까지 달 수 있게 하는 모바일 앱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좌파는 이 앱을 확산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자유파의 유튜브에 재갈을 물리는 앱을 만들어 유포하는 좌파의 의도는 분명합니다. 총선을 앞두고 여론 조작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제이의 드루킹 음모에 다름 아닙니다. 친문, 친여권 성향 지지자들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는 이른바 팩트체커라는 앱은 유튜브 여론 조작에 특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온라인상의 여론 조작은 국민의 민주적 판단을 흐리게 하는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문 대통령의 측근 김경수 경남지사가 이미 법정 구속까지 됐습니다. 그런데도 좌파는 총선을 앞두고 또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검찰과 중앙선관위에게 촉구합니다. 팩트체커 앱을 누가 어떤 의도로 만들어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면밀히 파악해서 선거법 위반 여부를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제대로 된 대응 조치를 촉구합니다.